잊었던 예술의 가치와 대중을 잇는 아트브릿지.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안희서입니다. 오늘은 우리 전통 음악이 지닌 멋과 흥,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삶의 이야기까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소리, 우리 가락의 염미향, 염미리 선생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 한복이 너무너무 고우세요. 자태도 너무 고우신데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아름답게 하고 오신 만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소리 우리가락에서 민요와 가요장구 병창을 맡고 있는 대표 염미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소리 우리가락에서 사물놀이 단장을 맡고 있고 또 제반 전체 사물을 맡고 있는 염미리입니다.
아우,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두 분이서 같이 활동을 하고 계신다고 하셨는데요. 특히나 우리 염미향님께서 이 우리 소리, 우리 가락의 단장을 맡고 계신다고 제가 전해 들었습니다. 간단하게 단체 소개 부탁드릴게요.
민요와 가요장구 병창 그리고 사물놀이를 저희 주민들과 함께 즐겁게 재밌게 배우면서 공연도 하는 단체입니다.
와, 정말 다양한 것들을 많이 또 다루시는 것 같아요. 민요도 가르치시고 장구부터 뭐 사물놀이까지 못하시는 게 없는 우리 여러분들을 모시고 오늘 인터뷰를 진행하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또 우리 염미향님, 우리 미향님께서는 무형문화재 제2호 이수자이시기도 하고 또 국가무형문화재 제29호 전수자이시기도 하다고 또 전해 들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도 조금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국가무형문화재 제29호 서도민요를 전공해서 전수를 받았습니다. 서도민요는 황해도와 평안도에서 전해 내려오는 민요를 뜻합니다. 여기에 무형문화재 제2호는 서도민요 안에서 농사 지으면서 품앗이로 하던 그런 농사 짓는 방법을 소리극과 연희극으로 만드는 무형문화재입니다. 거기에서 제가 전공을 하고 이수자 자격을 받았습니다.
아, 정말 너무 대단하십니다. 이렇게 우리 선조들의 어떤 문화와 삶의 이야기들을 지금까지 쭉 이어서 함께 해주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아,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까지 뭐 전수자, 이수자가 되시기까지 정말 다양한 일들, 또 이 음악을 굉장히 오래 또 이어오셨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어린 시절로 조금 돌아가 볼까 합니다. 어린 시절로 돌아가서 처음 내가 이 민요를 접했던 어떤 이런 순간이 있다면 그때가 기억이 나실까요?
저는 대학교 1학년 때 전통 동아리로 처음 시작을 했었고요. 거기에서 북소리가 심장을 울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제가 북에 되게 심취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안동 하회 마을에서 가서 안동 하회 탈춤 전수를 받으면서 우리 탈춤의 매력에도 푹 빠졌었고, 제가 대학 이후에 졸업을 하고 40이 넘어서 다시 요 사물놀이를 다시 배우고 지금 여러분들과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인연이었나 봐요. 이 국악과 우리 선생님이 인연이 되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대학생 때 처음 북소리를 듣고 심장이 울리는 듯한 그런 감명을 받으셨고, 그리고 나서 안동 하회마을에서 또 탈춤도 배우셨다고 하셨고요.
네, 네.
그 이후에는 40대가 이제 되고 나서 다시 우리 음악을 접하게 됐을 때 어떤 불타오르는 어떤 열정을 다시 느끼셨을까요?
네, 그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몸이 기억한다는 것을 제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거의 20몇 년간을 장구를 치지 않았었는데 몸이 다시 그 가락을 느끼고 그 가락을 표현하는 것을 보고, 아, 이것이 제 몸속에 살아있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저희 막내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저 자신을 좀 찾고 싶었습니다. 뭔가 배우고 싶었고 내가 살아있음을 증명해 보이고 싶어서 어느 날 우연히 초읍에 있는 국립국악원 민요 공연을 구경을 갔는데 거기에서 민요 소리의 그 애환과 가사가 너무 멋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전라도에 있는 대학교 국악학과에 만학도로 입학을 하고 거기에서 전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정말 너무 대단함의 연속입니다. 정말 만학도로 어떻게 대학교를 다시 또 입학을 한다고 한다는 게 정말 절대 쉬운 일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 선생님의 따님이시죠?
네.
고등학교 3학년이 됐을 무렵에 어떻게 보면 이제 거의 다 키웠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또 들 때쯤에 아, 이제는 나 자신을 조금 더 찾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에 어느 날은 이 국악원의 공연을 보러 가셨다가 민요 소리에 아주 매료가 되셔서 나도 이걸 해보고 싶다 하는 어떤 그런 마음이 생기셨던 거군요. 네, 그렇게 해서 대학교까지 들어가셔서 지금까지 이렇게 두 분이서 너무나도 사이좋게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이렇게 사이좋게 같이 웃으면서 활동을 하실 수도 있지만 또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동료 간에는 어떤 갈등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특히나 자매잖아요. 그런 만큼 힘이 되기도 하지만 어떤 순간에는 서로 경쟁이 되는 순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떤 부분에 있어서 경쟁이 있는지 혹은 또 어떤 순간이 함께라서 좋은지 이런 부분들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람인지라 가끔 의견 충돌이 있습니다. 있고 이렇게 크게 저희가 막 싸움을 한 적은 없습니다. 없는데 의견 충돌이 생기면 제가 한번 꿀떡 참고 또 동생이 한번 꿀떡 참고 그렇게 있다가 보면 나중에 언제 그랬나 하는 그게 아마 핏줄을 나눈 가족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너무 좋은 답변인 것 같아요. 서로 한 번씩 참아주는 것, 이해해주는 것, 그리고 그게 가족이기에 더욱더 잘 이게 이해가 된다는 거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아, 너무 좋습니다. 또 이렇게 두 분이서 같이 너무나도 발랄하시고 또 밝으세요, 두 분 모두. 이런 분들께서 무대를 서신다면 어떤 분위기를 좀 내뿜으실까 이런 고민도 좀 생각도 해보게 되는데요.
네.
이 소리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단순히 노래만 하는 게 아니라 노래를 하면서 어떤 동작들도 취해야 할 것이고 어떤 약간의 연기도 같이 가미가 되어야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아, 난 이 부분이 정말 너무너무 어려웠다, 소화해내기 너무 힘들었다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소리를 할 때는 시김새와 추임새 또는 특히 서도민요에서는 흔들고 떨어내리고 들어 올리는 이런 음들이 있습니다. 그 음을 처음 배울 때 아, 정말 어렵구나, 정말 힘들구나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이게 소리를 두성으로 내어라, 이렇게 머리 끝에서 소리를 끌어올려서 위로 뽑아 올려라, 이런 지문을 교수님 해주실 때 어머나 저 그랬어요. 네, 그랬는데 이게 점점 하다 보니 몸에서 배어서 나오는 이 배에 힘을 주고 온몸의 울림을 사용을 하고 그게 성대를 이용해서 밖으로 나온다는 게 굉장히 멋있는 소리인 것 같습니다.
정말 제가 이렇게 듣기만 해도 뭔가 신비롭기도 하고요. 정말 대단한 어떤 기술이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요. 말씀해주신 것처럼 어떤 시김새라고 해서 노래를 부를 때 뭐 떤다는 거, 뭐 꺾는다는 것, 이런 것들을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게 사실 전혀 이런 것들을 배우지 않은 상태에서 하려고 하면 더 힘들 것 같은데 그 첫 순간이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기는 합니다.
네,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교수님께 배운 어떤 그런 기술들, 뭐 두성을 이용해서 노래를 한다는 것. 처음에는 너무너무 놀랐지만 연습을 하고 시간이 지나다 보니 몸이 이제 그걸 받아들이고 자연스럽게 습득을 하게 되신 것 같습니다. 아우, 좋습니다. 그렇다면요, 이렇게 대학교에서 전공을 하시면서 배우시기도 했고 지금 이렇게 활동을 이어나가고 계신데 아까 또 얘기를 해주셨어요. 말씀을 해주셨는데 민요 중에서도 서도 민요 라고 또 제가 전해들었습니다. 서도 민요 혹은 또 경기 민요 이렇게 가르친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특별히 이런 장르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다면 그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서도 민요는 제가 전공을 한 민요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편안하게 자신 있게 가르쳐 드릴 수가 있어서 선택을 했고요. 경기 민요는 너무나도 편안하게 자주 많이 들었던 곡이기 때문에 우리 어르신들이 참 익숙하게 그 노래를 따라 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경기 민요와 서도 민요를 같이 병행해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서도민요를 전공을 하셨기 때문에 오히려 더 편안하게 다 가르칠 수 있다는 어떤 장점이 있고, 경기민요 같은 경우에는 우리 어르신들에게 굉장히 익숙한 그런 민요기 때문에 가르칠 때 또 거기서 즐거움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어르신들을 가르치고 무대를 하고 정말 다양한 활동을 하시면서 굉장히 많은 보람을 또 느끼실 것 같아요. 어떤 순간이 즐겁고 또 보람을 느끼시는지 궁금합니다.
보람을 느끼는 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무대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어른 이제 70대 넘는 이제 회원 단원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 공연이 마지막 공연일까? 이 공연이 늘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도 저희하고 공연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분들께서는 언제 몸이 아플지 모르기 때문에 그 몸이 아프지 않는, 제가 항상 그렇게 말씀드려요. 몸이 아프시지 않는 동안에는 항상 무대 세워드리겠다. 그래서 저희가 보람을 느끼는 거는 우리 단원 모두가 어느 무대든 작은 무대든 큰 무대든 무대에 서서 관객들에게 뭐 본인의 그 기량을 뽐낼 수 있도록, 그러면서 아주 삶에 이렇게 도파민, 그러니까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는 자리를 만들어 드리자. 그게 또 가장 큰 보람이 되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전해 듣기만 해도 저라면 이 책임감에 이걸 <laughs> 견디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사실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공연을 하고 활동을 한다고 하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언제 어떤 순간에 또 아프실지 모르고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언제든지 아프시지 않다면 그 순간마다 항상 무대에 올려드리겠다, 무대에 세워드리겠다 이런 말이 그 순간만큼은 아픈 걸 그냥 다 잊게 하는 그런 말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정말 큰 책임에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조금 다른 이야기가 될 수 있겠는데요. 이 소리길이라고 하죠. 여러분들이 걷고 계신 이 소리길, 우리 전통 음악의 길을 걷고자 하는 후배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후배들에게 해줄 수 있는 조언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K-팝 열풍이 전 세계적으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 국악과 우리 가요가, 그러니까 지금 젊은 아이돌이 부르는 노래하고 접목해서 하는 그런 파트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전통을 무조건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네, 지금 현대와 접목해서 새로운 것을 창조해낼 수 있다면 우리 전통이 세대 세대, 우리 젊은 세대들에게도 계속 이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너무 또 유익한 조언이지 않나 생각이 드는 게요. 전통 음악이라고 해서 무조건 전통만을 고집하는 게 아니라 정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금 우리의 한류가 완전 열풍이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우리 음악이 또 뻗어나갈 수 있도록 너무 전통만을 고집하지 말고 새로운 어떤 창작 음악을 또 시도해보고 도전해보면서 이어나가면 좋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좋습니다. 그렇다면 끝으로 우리 아트브릿지 시청자 여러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도 병원에서 가끔 본 프로였었습니다. 사실은.
아, 그러시군요.
네, 네, 병원에서 봤었는데 그래서 좀 익숙했었어요. 그 용어도 익숙했었고, 그래서 아마 제가 이 프로들은 조금 어르신들께서 병원에서 좀 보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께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거는, 어르신들께서 아프다고 병원만 가실 것이 아니라 주변에 보면 지역에서 이렇게 여가 생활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들을 찾아보시고 만약에 못 찾으시면 자녀분들께 부탁해서 프로그램을 뭐든지 해서 건강한 여가 생활을 하신다면 병원에서 치료받으시는 것보다 훨씬 더 건강한 삶을 사실 수 있다 생각합니다. 저희 우리소리 우리가락에 오시는 단원들만 봬도 정말 건강하게 건강해지신 분도 많이 계시거든요. 어떤 분은 우울증과 치매 초기를 조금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밝은 마음으로, 밝은 생각으로 몸도 건강해지시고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그렇게 지내십니다. 그래서 주변에 찾아보시면 근처 근처에 여가를 활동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으니까 그런 곳에서 많은 여가 생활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꿀팁까지 알려주시면서 좋습니다. 말씀해주신 것처럼요. 정말 많은 어르신들께서 어떤 여가 생활을 즐기거나 이렇게 한다는 게 사실 쉽지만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이걸 직접 찾아봐야 하고 어떤 그런 과정에 있어서 좀 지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서 자녀분들이 또 이렇게 찾아주기도 하고 하면서 우리 음악을 또 같이 배워보기도 하고 또 그 과정을 통해서 치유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함께 해주신다면 더욱더 풍성한 우리 음악을 함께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소리, 우리 가락의 염미향 그리고 염미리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정말 흥겹고 즐거운 우리 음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전통음악에 앞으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예술과 사람을 잇는 이 다리 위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늘 보고 땅을 보고 농사짓고 올해도 대풍이요 내년에도 풍년일세. 가나다라 밝은 달아 대낮같이 밝은 달아. 어둠 속에 불빛이 우리네를 비춰주네.
어기야 디어차 어허야 디야 어기여차 뱃놀이 가잔다. 부대치는 파도 소리 잠을 깨우니 들려오는 노 소리 처량도 하구나. 어기야 디어차 어허야 디야 어기여차 뱃놀이 가잔다. 만경창파에 몸을 실리어 갈매기로 벗을 삼고 싸워만 가누나. 어기야 디어차 어허야 디야 어기여차 뱃놀이 가잔다. 어이야 디야 어기야 디야 어기야 디야 에헤야 에헤야 어야 어이야 디야. 다른 밝고 명랑한데 고향 생각 절로 난다. 어기야 디야 어기야 디야 에헤야 에헤야 어야 어이야 디야 어기 여차 뱃놀이 가잔다.